안녕하십니까. 예수의 미친 목사 손정원 목사입니다. 자, 오늘 상태가 그래도 좀 나아진 것 같아가지고 그 선글라스 안 쓰고 어, 직접 어, 우리 하나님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창세기 삼십오 장 구 절 십오 절 말씀으로 통해서 야곱에게 야곱을 미치게 하시는, 야곱을 미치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기쁨으로 미치게 하시는, 야곱을 기쁨으로 폭발시키시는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같이 은혜 나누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요, 우리 야곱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구 절에 보면 야곱이 밧단아람에서 돌아오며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요 나타나실 때는요 큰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타난다는 것은 뭐냐면 큰 축복이 나타난다는 큰 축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첫 번째 어떤 축복이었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어, 맞죠? 창세기 삼십이 장에서 얍복강에서 내가 다시는 너를 야곱이라 부르지 않고 이스라엘이라 불렀다. 네가 나와 싸워 이겼다 했지 않습니까? 그때 다시 확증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배에 나타나시면요, 첫 번째 하는 축복이 뭐냐면 우리의 이름을 바꾼다. 곧 우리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예, 옛사람이 아니라 새 사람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으로 완전히 변화시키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믿음 되게 하고 소망을 불타오르게 하고 사랑이 사랑이 넘치게 하시고 용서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시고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게 만드는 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하는 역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완벽하게 변화시키는 역사가 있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 축복은 뭐냐? 하나님이 그에게 있을 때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이게 정말 은혜예요. 하나님이 직접 따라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나는 능치 못할 것이 없는 하나님이다. 무슨 일인지 다 할 수 있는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이 나에게 나타나셔가지고 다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기적이죠, 기적이죠. 어떤 큰 권세와 큰 놀라운 사람이 내 옆에 나타나서 내가 당신의 친구가 되겠어. 내가 당신이 하는 모든 일을 도와주겠어. 당신이 하는 모든 일을 내게 요청하시오. 내가 무엇인지 다 해결해 주겠습니다. 이러면요, 그날 잠 안 오는 거죠. 미쳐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모든 계획과 비전과 꿈과 소망과 그런 것들이 다 그냥 완전히, 예, 꿈으로만 남아 있고 계획으로만 남아 있고 비전으로만 남아 있던 게 이제는 생생하게 되는 것으로 확신을 가지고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이제 내 인생 끝났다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그 얘기는 뭐냐면 내 인생은 이제 끝났다. 내가 너희 아버지가 되고 너희 친구가 되고 내 목자가 되기 때문에 네 인생 끝났다 하는 그런 결론이 나는 거죠. 그러면서 기쁨이 폭발되고 감격이 폭발되고 막 찬양이 저절로 나오고 감사가 폭발되고 뭐예요? 확신이 폭발되고 막 찬양이 폭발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내 인생 끝났다. 이제 뭐 확신이 확 오는 거죠.
확신이죠, 확신. 되는 겁니다. 이게 꿈이 아니야. 이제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아직 꿈인데 현실이 되는 거예요. 예, 환상이 아니라 현실이 되는 겁니다. 비전이 아니라 비전이 현실로 보이는 거예요. 왜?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나타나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예, 그러면서 뭐냐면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러니까 너 모양 생육하고 번성하라. 아버지 내 인생이 그냥 크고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펼쳐지는 것이 느껴지는 거죠. 뿐만 아니라 또 멋있는 것이 뭐냐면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내게서 나온다는 거예요. 뭐냐면 야곱으로부터 한 민족이, 한 나라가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한 나라가 세워진다는 기가 막힌 역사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있잖아요. 그냥 이게 지금 이게 나이가 칠십인데 말이죠. 제가 하나님께 나타나가지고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너를 통해서 한 백성, 한 민족이 이루어진다 그러면 어? 어? 아니 뭐 이게 내가 어떻게 내가 민족이 되나? 에? 아니 나는 가족들이 야곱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아니 뭐 열다섯 명밖에 안 되는데 민족이 된다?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는 거예요. 야곱을 통해서 내가 한 나라를 세우겠다 이런 뿐만 아니라 뭐야? 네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온다. 네 후손 중에서 왕이 나온다는 거예요. 나라만 세워지는 게 아니라 그 중에서 왕이 세워진다는. 그러니까 내 미래에 정말 내 인생만 축복하는 게 아니라 내 후손들이 대대로 나라가 세워지고 왕이 세워지는 어마어마무시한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니 말이에요. 자빠지는 거죠. 에이, 그랬으면 좋죠. 그렇게 해주면 좋죠. 이런 게 아니라 전능한 하나님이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건 현실로 그냥 이루어지는 거예요. 생생하게 보이는 거예요. 미쳐버리고 그냥 폭발되는 거죠. 야곱이 뻑가는 시간인 거예요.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자. 땅을 또 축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땅을 축복을 주신다. 기가 막힌 겁니다. 네, 땅 현실로 그 땅을 준다는 거야. 땅이라는 것이 뭐예요? 진짜 현실적인 거 아니겠어요? 부동산. 예? 그걸 야곱에게 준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서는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셨다는 거예요. 쫙 하나님이 나타나시고 또 올라가시니까 이걸 생생하게 야곱이 본 것입니다. 그러자 어떻게 됐어요? 야곱은 이제 그 꿈이 현실로, 내 앞에 있는 현실로, 비전이 현실로, 하나님의 약속이 현실로 보여지는 확신과 함께 살아가는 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저절로 뭐야? 예배가 나온 거죠. 예, 그 제단을 쌓는 거예요. 야곱이 하나님이 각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 돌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번제, 전제물을 붓고 또 그 위에 기름을 붓고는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말씀하시던 곳의 이름을 베델이라고. 베델이 뭐 하나님의 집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집이 되는 것이죠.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 우리 하나님 이렇게 멋있는 분이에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거야. 내가 너를 생육하고 번성하게 한다. 네 자손에서 왕이 나오게 한다. 내가 땅을 주겠다. 내가 너를 복주고 복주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이 말씀이 확 야곱에게 들어오듯이 지금 나에게 들어오고 여러분에게 들어갈 때 이게 뭐예요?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되는 거예요. 아니, 비전이 아니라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환상이 아니라 현실로 생생하게. 예, 그것이 이거 이루어지는, 이루어진 거나 마찬가지로. 예, 전능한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이런 감동과 감격으로 야곱은요 뻑가버렸습니다. 미쳐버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자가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이 전능하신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정말 미쳐버리고 신바람 나는 축복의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God bless you.